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쿵후클리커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쿵후클리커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게임 찾다가 이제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는데 게임을 처음에 키면은 이제 바로 이 화면이 딱 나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해봅시다. 반갑다. 자네는 오늘 새로 시작하는 견습생이구나. 나는 그랜드마스터 T였지. 내가 곤란한 지경에 빠져서 자네가 도장 마스터로 승격되었다네. 축하하네. 갑자기 뭐지? 섀도핑의 지난 습격으로 우리 미니마트 도장이 영 상태가 좋지 않아. 이전의 영광을 되찾아야 할 때가 됐다. 하지만 일을 시작하려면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고 시작해야지. 요, 뭐야. 초월! 우와, 이거 뭐야. 시공해. <laughs> 이게 뭐야. 오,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여긴 어디죠? 공사장인가? 나는 지금 상태로 별로 쓸모가 없지만 내 손녀가 도와줄 수 있을 게야. 저는 카라예요. 그의 마지막 결투 전에 할아버지께서 당신이 온다는 것을 예견했어요. 그대의 도움이 있다면 함께 도장을 전보다 더 훌륭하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기본부터 시작하죠. 골드를 사용하세요. 스파링룸을 여세요. 스파링룸. 이 룸은 이 골드를 제자들로부터 3초마다 획득해요. 룸을 업그레이드하면 제자들을 더 받으면 골드를 더 벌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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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드, 렐렐렐렐렐렐렐. 나는 사업에 재능이 없지만 당신은 잘하는 것 같네요. 뭐지? 업그레이드만 했을 뿐인데? 도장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해요. 계속해서 더 많은 룸을 만들고 업그레이드 하세요. 주방 언락. 대충 무슨 게임인지 알겠죠? 이제 이런 식으로 언락을 하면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돈을 좀 더 몇 초 단위로 계속해서 좀 더 벌면서 돈 버는 게임이네, 한마디로. 점술가가 왔어요. 전에 만난 적이 있나요? 점술가는 미래를 읽고 운을 높여줄 수 있대요. 회전? 안녕하세요, 도장 마스터. 우리가 만날 것이라고 나는 예견했어요. 오늘 운을 점쳐볼까요? 걱정 말아요. 이번에는 무료로 운을 점칠게요. 다음부턴 돈을 내세요. 바퀴 회전하기. 이야, 이것이 돈의 룰렛. 3 곱하기? 운이 좋군요. 골드 생산이 이제 2시간 동안 overdrive가 되었습니다. 이거 처음에 원래 3배로 주는 거 아니야? 일단 3배면 엄청 좋네. 도장 수입을 부스트 하려면 방문하세요. 자, 덕분에 수입이 지금 3배로 생겼습니다. 바로다가 식당 언락해버리고 업그레이드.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일정 레벨 도달하면은 이거 보시면은 이거 봐. 추가 보상이 있어. 레벨 어느 정도 레벨에 도달을 하게 되면은 추가 보상이 있다.
와, 이거 왜 계속 꽉 차있지? 지금 초당 수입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그냥 계속 꽉 차있는 건가? 이건 초당이 아니고 막 0. 몇 단이 아니야? 일단 게임 생각보다 괜찮네요. 제가 생각했던 그런 clicker는 아니지만 괜찮구만. 아니, 이런 섀도팽이 돌아왔어요. 지난번 도장을 공격한 패거리예요. 뭔 소리지? 이번에 우리는 준비가 되었어요. 습격자를 눌러서 공격을 하라고? 뭔 소리? 오! 강도! 강도가 들어왔어요! 예, 죽어라! 강도 처치! 거의 죽어, 뭐야. 다시 위로 올랐어요! 강도가! 강도를 잡으세요! 이 저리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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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망! 강도를 잡았다. 그들은 또 올 거예요. 섀도팽은 명예라고는 조금 더 없으니깐요. 도장을 계속 향상시키면 그들을 무찔를 수 있어요. 룸을 계속 업그레이드하여 더 많은 데미지를 입히세요. 소문이 빨리 퍼졌군요. 누가 우리 도장에 들어오고 싶어해요. 획득. 뭐죠? 방금 이제 그 섀도팽 그거를 잡으면은 이런 이제 보상을 주네요. 새로운 마스터 함버거? 함버거예요. 그는 마스터예요. 마스터는 특수 능력이 있는 무술가예요. 한 버거를 룸에 할당하세요. 이 플러스 모양을 눌러가지고 한 버거를 이렇게 배정? 하면은 뭐가 된 거죠? 설마 대신 싸워주나? 아까 그거? 새로운 마스터는 우리 도장을 크게 향상시킬 거예요. 마스터는 공격하는 자들로부터 도장을 지키는 것을 도와줄 거야. 맞네. 이제 제가 터치 안 해도 요 녀석이 대신 싸워준다. 응, 아주 착한 녀석이다. 룸을 그러면은 계속해서 한번 만들어 봅시다. 다다다다다다. 근데 여기 밑에 보면은 대량 구매, 이거 뭐야? 최대, 대량 구매, 최대. 이거 두 개밖에 없나요? 그러면 요걸로다가 주방 업그레이드. 와, 순식간에 이거 레벨 65 찍어버렸습니다. 섀도팽이 돌아올 거라 했죠? 그들은 결코 배우지 않아요. 새로운 마스터가 싸움을 잘하는지 볼까요? 이번에는 제가 터치 안하고 잘 싸우나 한번 봅시다. 이거 설마 죽는 거 아니겠지? 싸우다가? 힘내라! 그 햄버거! 햄버거 힘내세요! 햄버거는 맛있다고 불고기 버거만 먹는다! 야! 불고기 버거! 더블 불고기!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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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고기! 오, 센데? 또 얻었다. 새로운 마스터 베인제인. 햄버거가 아닌 함버거. 함버거는 뭐죠? 한국 햄버거인가요? 뭔지 모르겠군. 섀도팽은 번개처럼 빨랐지만 조금 놀랍기도 했지만 함버거의 타이밍은 전문가의 수준이니까 괜찮아요. 와, 이거 그러면은 제가 뭐 굳이 터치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세면은. 자, 이제 함버거의 레벨도 요런 식으로 올릴 수가 있다. 마스터의 레벨을 올려서 더 강하게 만드세요. 상자에서 복제 카드를 더 구하세요. 이 게임 괜찮은데? 자, 그러면은 베인제인 요것도 배치를 한번 해봐야겠죠? 베인제인은 주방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줍시다. 배정. 자, 그 다음에 또 업그레이드를 요렇게 해주고 최대, 최대. 뭐야, 또 습격왔어. 또 습격왔어. 괜찮아, 나한테는 햄버거가 있다.
와, 이거 너무 센데? 근데 이 섀도핑들을 그 녀석으로 터치하면 또 어떻게 될까나. 아, 또 새로 얻었다. 서펀치 얼랏. 옆집에 누가 이사왔어요. 새로운 이웃을 볼까요? 뭐죠? 안녕하세요 친구. 도장에 도움이 될 만한 것을 찾고 있나요? 내 가게는 황금 보석 상자를 팔고 특전도 제공해요. 첫 손님이니까 상자를 하나를 무료로 줄게요. 다음부턴 돈을 내세요. 레이 유미 얻었습니다. 5장 얻었네요. 행운이 찾아왔군요. 희귀 마스터를 찾았어요. 이거 다 주는 거 아니야? 다음 무료 상자를 받으려면 몇 시간 후에 다시 오세요. 아, 다음 것도 있어? 5시간 뒤구나. 6시간이잖아. 레이 유미를 좀 더 얻고 싶으면은 현질을 해야 된다. 그 외에도 뭐 현질하는 게 이렇게 있네요. 한정 기간 행사. 지금 고용 5,900원 안사. 레이 유미 진급을 해줘야겠죠? 와, 레이 유미 공격력이 571. 근데 함버거의 공격력은 101. 와, 이거 차이 엄청 많이 나는데? 그러면 레이 유미를 맨 처음 1층에다가 배치를 시키고 그 다음은 이제 식당에다가 함버거 배치. 그 위에는 서펀치 얼랏 요 녀석인데 바로 또 배치해주고 명상룸 오픈. 갑자기 등골이 오싹한 게 할아버지가 근처에 있는 것 같아요. 할아버지가 당신과 말하고 싶은가 봐요. 저는 가서 내 할 일 할게요. 도장을 직접 운영할 수 있죠? 곧 돌아올게요. 뭐죠? 내가 왔다. 한 가지 더 가르쳐줄 것이 있다네. 초월을 통해 전보다 더 강해지는 것이지. 초월하면 새로운 도장으로 다시 시작하고 기를 대신 받지. 기는 1000개의 아이템을 구매하는데 사용되지. 이것은 이번 삶과 다음 삶을 위한 영구 보너스야. 뭐죠? 초월해야 되나요? 아, 하기 싫었는데 굳이 안 해도 되는구나. 그래도 한번 해보는 게 낫겠죠? 어떻게 되나? 이건 또 뭐시여? 환생. 아무 일도 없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다. 내적 평온 달성 173개 받았습니다. 진정한 도장 마스터의 용기가 있어야 초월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네. 기를 사용하여 1000개 아이템을 구하고 도장을 더 강하게 만들어보게. 아이템? 1000개 아이템 구매하기. 1000개 아이템은 도장에 영구 부스트를 추가합니다. 구매하기. 뭐죠? 와, 이거 뭐야? 무한경. 앱 안에 있는 동안 골드 이익값 곱하기 16 부스트. 와, 이거 뭐냐? 이 1000개 아이템은 게임을 하는 동안 골드 생산을 16배 증가. <gasps> 와, 이거 진짜 환생하길 잘했네. 이거 대박 아니야? 이거 완전 사기인데? 사기템, 사기템. 기와 1000개 아이템을 구하기 위해 가끔 초월하는 것을 잊지 말게. 삶은 순환이라네. 도장이 최고가 될 때까지 배우고 초월하고 반복하게. 와, 이거 너무 대박인데? 거기다가 여기다 또 업그레이드까지 할 수 있어.
와, 아, 그리고 제가 얻었었던 이 용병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는 이제 그대로 있네요. 난 없어질 줄 알았더니 다행이구만. 자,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죠. 요것들은 이제 보상 있다. 싹 다 받아버리고. 보통 마스터 10장. 오, 이거 뭐 줄라나? 한국 햄버거 10장 나왔습니다. 와우. 자, 그럼 다시 처음부터 키워봅시다. 빠르게. 아, 이거 용병도 자동으로 장착이 되어 있네. 와, 이거 돈 버는 속도 봐. 이거 대박인데? 벌써 3층까지 열었습니다. 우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자, 벌써 로커까지 열었습니다. 그 위로 이제 라운지, 명상, 지붕. 지붕이 끝이구나. 그 위에는 없네요. 자, 요 녀석들이 또 왔고, 과연 이 궁수 얼마나 셀 것인지. 데미지가, 우와, 역시나 제 예상대로 한방이었습니다. 데미지가 너무 세, 얘는. 아니, 이 게임은 근데 굳이 현질할 필요가 없는데요? 직접 해보시면 알겠지만 게임이 굉장히 간단한데 재밌네요. 이건 또 뭐야? 마스터 시작팩? 안사. 아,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섀도핑이 습격하는 웨이브가 또 있었네요. 이거는 처음 봤는데 5탄까지 가면은 미니 보스가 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게임에도 보스가 있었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인 지붕까지 이렇게 언락을 해버렸습니다. 내가 언급한 것을 기억하나요? 도장 결전. 그건 대회예요. 할아버지가 설립한 대회. 모든 도장은 클랜을 통해 서로 싸워요. 세계 최고의 도장들과 상대하게 될 거예요. PVP인가요? 뭐죠? 먼저 클랜을 선택해야 해요. 클랜은 결전에서 이기기 위해 힘을 합친 도장 집단. 섀도팽은 그랜드마스터의 가르침에서 벗어나기 전까지는 클랜이었어요. 마음에 드는 클랜의 충성을 맹세하세요. 오, 요런 식으로 이제, 와, 부동의 손바닥, 숨은 발톱, 분노의 주먹. 어디로 갈까나? 분노 폭발은 모집 중 아니라고 써져 있거든요. 이거 가입 못하나? 뭐야, 가입했잖아. 가입 완료! <laughs> 예! 당신을 받아들인 것이 행운이에요. 결전에서 팀워크는 필수적이에요. 당신의 승리와 패배는 모두 클랜의 기록으로 계산됩니다. 클랜이 승리하면 모든 회원은 특별한 보상을 받으며 새로운 마스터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대회가 곧 시작됩니다. 도장을 등록하세요. 뭐야, 이거 도장을 등록? 갑자기? 뭐지? 도장 이름은 썩소파. 바로 가자! 썩소파 뛰어난 선택이네요. 습격 시작. 자, 과연 어떻게 싸울까요? 아, 그 마스터 용병들을 이제 모아가지고 결전에서 내보낼 마스터를 선택하세요. 자동 선택 준비. 이걸 실시간 그건가요? 대전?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썩소파 vs 시드. 마스터를 눌러서 보내세요. 룸을 눌러서 추가 데미지를 주세요. 뭐 어떻게 싸우는 거죠? 밑에 이거 눌러야 되나? 오! 아, 내 용병을 이렇게 보내가지고 싸운다. 아, 내가 직접 터치해가지고 이렇게 데미지도 줄 수가 있네. 그 녀석을 한번 써볼까나?
사망. 근데 뭐 굳이 안 써도 지금 제 궁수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거 봐, 한방컷이야, 한방컷. 와, 뭘 이렇게 계속해서 획득하고. 이건 뭐야. 다른 도장과 싸우는 것이 도장에서 혼자 있는 것보다 흥미롭지 않나요? 시즌이 끝나기 전에 클랜이 정상에 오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방어팀은 또 뭐야? 아, 내 도장도 공격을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방어를 해라. 확인. 도장을 방어하면 아주 특별한 연꽃관을 받게 돼요. 연꽃관을 사용해서 결전 상자를 여세요. 안에는 특별한 상품이 들어있다. 요런 식으로 이제 결전 같은 것도 있었네요. 와, 근데 돈이 그동안에 2000조나 모였어. 2000조. 와우, 대박. 보상도 이렇게 싹 다 받아주자. 아니, 이거 뭐야? 얘네들 왜 당했어 설마? 야야, 햄버거! 햄버거의 위력을 맛봐라, 맛봐라, 맛봐라. 이야, 잡아라. 겐신이 잡았네. 와, 이거 뭐냐? 아, 이게 난이도가 그렇게 올라가는구나. 와, 얘네 그리고 죽으면은 부활도 따로 해줘야 되네. 얘는 또 뭐야? 왜 피자 배달이 왔어? 어? 피자? 와, 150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위에 미니마트 1이라고 적혀있거든요. 이거 뭐 넘기는 건가? 뭐야! 진짜 넘기는 거네? 어느 자세로든 명상, 이거 잠깐만 구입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 근데 중요한 건 이만큼 살 돈이 없어요. 새로운 마스터를 5명 더 구할 수 있도록 잠금 해제를 하는데 돈이 없다. 아, 이게 좀 더 있었구나. 그러면은 잠깐만, 3, 4, 와, 4까지 있네요. 4까지. 자, 이제 보스탄입니다. 이거 한 명 나오네. 와, 부활해! 아, 한 명이 아니고 더 나오자. 와, 보스! 자, 과연. 오, 보스가. 아이고, 이거 너무 세, 너무 세. 아이고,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설마? 못 깨면 어떻게 되는 거죠? 제발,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허덧, 히릿, 허덧, 히. 햄버거씨! 당신밖에 없어요, 햄버거씨! 회기, 할랄랄랄랄랄랄라! 안 돼! 당신 이름 뭐야? 당신 이름 뭐냐고! 일단 당신밖에 없어. 과연, 과연, 과연! 사망. 아니, 잠깐만. 아, 내가 터치할 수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나 왜 가만히, 이걸 이제서야 알았다니, 이제서야 알았다니. 제발 보스라도, 보스라도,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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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왜 이렇게 안 죽어, 왜 이렇게 안 죽어. 보스 드디어 잡았고, 아유, 데미지가 안 들어갔는데. 아, 제발. 아, 이거 끝까지 못 잡았다. 아, 넘어갔다. 어떡하냐. 아, 이게 넘어가면 돈이 까이는구나. 손실 700조. 하지만 지금 돈은 너무 많다. 700조는 저한테 적은 돈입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환생하면은 아까 그거, 와, 310개? 초월 한번 해도 되겠는데요? 아니다, PVP 한 판 하자. 습격 시작. 요번에도 부동의 손바닥으로 썩소파 vs 키스. 어? 이 사람은 방어가 2층에 없고, 위에 또 이렇게 있네. 오케이, 연꽃 8개 얻었습니다. 이건 또 뭐야? 결전에서 얻을 수 있는 충성도 포인트는 도장에 도움이 되는 연꽃 파크를 잠금 해제해요. 오, 아, 레벨 2에 도달하면은 앱 밖에 있는 동안 골드 이익값 곱하기 25배. 와, 이 말은 제가 게임을 끄고 있을 때 게임을 꺼놔도 이익값에 곱하기 25배로 돈이 들어온다. 와, 이거 대박인데? 아, 이제 그거 나오네. 맵 바꾸는 거. 지금 제가 돈이 좀 많습니다. 바로 언락했고. 와, 여기는 또 새로 따로 키워야 되는구나. 아, 근데 여기서 돈을 더 벌 수 있네. 경단위로 벌어. 경단위로 돈을. 와, 이거 와, 대박이다. 잠깐만, 이 상태에서 환생하면 이건 또 더 대박 아니야? 한번 봅시다. 여기도 습격 오는 거 아니겠지 설마? 아, 얘 왜 또 왔어? 이번에는 내 마우스 랄랄랄라 이 사망. 실버 상자 획득. 좋은 거 주니? 우와, 돈 742경 200경. 어이, 뭐야 이거. 자, 그러면은 다음으로 넘어가서 여기서 돈을 벌어야죠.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이 상태에서 초월하면은 463개 주네. 아니야, 아직 부족해. 잠깐만, 다음 거는 얼마죠? 아, 다음 거를 보려면 이거 끝까지 연락해야 되는구나. 이건 또 뭐야? 동영상을 보고 도장 부스트를 받으세요? 1분 동안 49, 1분 동안 40배 골드. 와, 이건 무조건 봐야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건데 저는 골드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광고 보고 왔고. 돈이 해단, <laughs> 잠깐만, 돈이 해단이야, 해단이. 이거 뭐야, 돈 뭐야. 와, 대박, 너무 대박 아니야? 와, 이 게임은 돈이 돈 같지가 않은 게 돈을 너무 많이 버는데요, 순식간에? 아, 근데 이제 1분 지났어요. 아, 아깝다. 괜찮아, 그래도 많이 받았다. 이 상태에서 환생하면은 586개 추가로 받기 기능 뭐죠? 지금 구독하세요. 그러면은 더 줍니다. 돈을 내세요. 안사. 자, 그러면은 환생 한번 또 해봅시다. 초월! 자, 요번 환생 아이템은 뭐가 나올 것인지. 동기불, 앱 밖에 있는 동안 이익값 곱하기 17.64배. 아, 이것도 게임 끄고 나서 도움이 되는 거네요. 무한경 업그레이드나 한번 해봅시다. 현재 16배인데 업그레이드 하면은 <gasps> 뭐야! 잠깐만, 256배라고? 256배? 아니, 이거 맞아? 잠깐만, 250, 뭐야 이거? 와, 이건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잠시만요. 와, 이거 뭐야? 너무 대박. 와, 진짜. 아니, 256배라고? 아니, 저는 그래도 많이 늘어나봤자 당연히 한 2배로 늘어나겠지 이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니 256배는 뭡니까 도대체 이거. 와, 진짜 너무 대박이다. 아니, 잠깐만, 그러면 업그레이드 또 하면은 거기서 확 늘어날 거 아니야. 또 500개가 있으면 되네. 자, 그럼 빠르게 한번 넘겨봅시다. 오케이, 드디어 또 여기까지 키웠습니다. 이제 초월을 하면 됩니다. 와, 요번엔 몇 배로 늘어날지 진짜 기대된다. 자, 받았고 바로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256배에서 우와, 4090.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와, 이거 뭐야? 와, 이건 그냥 작정하고 게임 만든 거네. 그냥 무과금으로. 이 게임 대박인데 진짜? 와, 너무 대박이야. 시작하자마자 그냥 위에 것까지 순식간에 언락을, 와, 벌써 끝까지 언락했어요. 벌써 방금 시작했는데. 와, 너무 대박이다 진짜. 네, 뭐 일단 그렇고 저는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쿵후 클리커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뭐 그런 클리커는 아니었지만 오히려 더 재밌습니다. 와, 이 게임 감히 이제 갓게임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로 재미가 있네요. 간만에 또 재밌는 게임 찾은 것 같습니다. 쿵후 클리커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비비염.